안녕하세요. 고객의 눈높이에서 완성한 니즈 환기 정보 월간지 행복한 부자입니다. 벌써 완벽한 여름이 와버렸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름 휴가 계획은 잘 세우고 계신지요? 이번 팔월호 행복한 부자의 시작은 스스로에게 물음을 던지면서 시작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뉴욕에 떨어진다면? 어떠세요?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이라면 끔찍하겠지요. 당장 먹고 자고 입을 것이 문제가 될 것입니다. 이 물음은 현재 도시에서 살고 있는 우리에게 언제라도 예상하지 못할 사고와 마주하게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도시는 위험과 기회가 공존하는 우리 인생과 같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우리가 위험을 이겨내고 기회로 삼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인생의 재무 설계입니다. 인생의 가치와 재무 목표와의 교집합을 찾아내고 하나씩 실천하는 삶, 그것이 이 위험의 도시, 위기의 도시에서 벗어나 기회를 찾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행복한 부자는 여러분의 고객들이 바로 인생에서 재무 설계의 필요성을 알려주고 나도 한번 설계를 받아봐야 되겠다는 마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할 수 있도록 키포인트 내용을 행복한 부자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재무 설계를 통하여 고객들의 마음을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한 것은 행복한 부자를 읽은 고객들이 저 내용은 나를 위한 것인데 나한테 저런 상황이 오면 내가 무슨 준비가 되어 있지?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많은 에프피님들이 여름 기간은 영업이 잘 안 된다고 하시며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반대로 제가 아는 다수의 에프피님들은 걱정 없이 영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면밀히 들어보다 본 결과 차이점은 바로 꾸준함이었습니다. 영업이 쉽지 않은 여름에도 행복한 부자를 통해 고객들에게 연락이 오게 하기 위해서 꾸준한 터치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고객들이 궁금할 때에는 꾸준히 신경을 써주던 사람, 작지만 월간지를 꾸준하게 보내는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번에는 저희 행복한 부자 발신자 봉투 인쇄까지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 시에 말씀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이름을 봉투에 정성껏 새겨드리겠습니다. 더운 여름 땀은 저희가 흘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영업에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중 한번 해보세요. 하나, 고객의 관리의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니즈 환기 정보를 담은 행복한 부자의 정기 발송을 통해 고객과의 신뢰를 구축해보세요. 둘, 행복한 부자를 응용한 에이피 스크립트 화법 개발해서 실전에 활용해보세요. 지금도 전문가이시겠지만 더 전문가처럼 보이실 것입니다. 셋! 에이피씨 신규 고객에게 니즈 환기용 선물을 증정 한번 해보세요. 가입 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은 바로 당신이 될 것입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 한번 해보세요. 더운 여름 지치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늘 영업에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힘을 넣어드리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